이번 시간에는 RDWorks를 코렐드로우 플러그인 형태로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플러그인 형태로 설치하게 되면 도면 작업 후 파일 변환 과정 없이 바로 RDWorks로 도면의 전송이 가능합니다. 플러그인 설치 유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우선 내장형 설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렐드로우를 실행하고 Tool 옵션 코렐드로우 메뉴에서 VBA 불러오기 지연 항목의 선택을 해제한 다음 프로그램을 닫아줍니다. RDWorks 설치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마지막 설치 옵션 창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립니다. 설치 옵션 창이 열리면 Install Plugin 영역에서 Locate Install Path 항목을 체크하고 Install 버튼을 누릅니다. 코렐드로우가 설치된 경로를 찾아 지정하고 확인 버튼을 누른 다음 설치된 코렐드로우 버전과 설치된 프로그램이 32비트인지 64비트인지 바르게 지정하고 OK를 누르면 설치가 끝났다는 창이 열립니다. RDWorks 플러그인 설치가 완료되고 설치창이 닫힌 후 코렐드로우를 다시 실행합니다. 참고로 화면에 보이는 코렐드로우는 해당 홈페이지에서 16일간 사용할 수 있는 시험 버전을 다운받아 설치한 2022 버전입니다. 프로그램이 완전히 열린 후 상단의 매크로 실행 아이콘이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 Tool 메뉴의 옵션 항목에 있는 Customization 항목으로 들어가 Command Bar를 선택합니다.
Customization 하부 목록에서 RDWorks V8 0 항목의 선택 표시가 없으면 선택해줍니다. 그러면 상단 부분에 매크로 실행 아이콘이 나타납니다. 아이콘의 크기는 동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사용자의 입맛대로 대중, 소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Command 항목의 오른쪽 파일을 누르면 아래 펼침 메뉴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Macros를 선택하면 설치되어 있는 매크로 프로그램들이 보여집니다. 그 중에서 RDWorks V8 Laser Working 항목을 선택한 다음 오른쪽 설정창에서 아이콘을 변경하거나 캡션 문자 내용을 추가 변경할 수 있으며 단축키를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한 설정이 모두 완료되면 빈 문서를 열고 도면을 그리거나 편집, 배치를 한 다음 원하는 부분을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RDWorks 실행 아이콘을 누르거나 단축키를 누르면 RDWorks 플러그인 프로그램이 열리고 작업 영역에 선택된 도면이 자동으로 로딩됩니다. 작업할 도면을 다른 도면으로 교체하거나 수정, 편집했을 경우에도 다시 RDWorks로 내보내기를 하면 RDWorks 작업 화면에 즉시 업데이트된 도면이 로드됩니다.
코렐드로우 플러그인 프로그램의 경우 코렐드로우와 RDWorks 버전이나 컴퓨터 환경에 따라 설치 및 실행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플러그인을 설치해 처음 실행할 때 반드시 기존 레이저 장비 설정과 맞도록 환경 설정을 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